충청북도 청주시 예술나눔터에서 지난 16일 극단 청사 30주년 기념공연 가슴 시린 멍울 같은 사랑 나종사랑이 열렸습니다. 이번 공연은 30주년을 맞아 그동안 관객 여러분께 호평을 받았던 두 작품을 선보였습니다.
저희 극단 청사가 올해로 30주년을 맞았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이 나종사랑이라는 작품을 30주년 기념 공연으로 선정을 했습니다. 저희가 작년에 이 작품을 대한민국 초연을 해서 관객에게 아주 많은 사랑을 받았던 작품이거든요. 그래서 저희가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자 이 작품을 선정을 했습니다.
한편 극단 청사는 청주사범대학 극예술연구회가 1985년 전국대학 연극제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한 것을 계기로 극예술연구회 졸업생들이 1986년 7월 15일에 창단했습니다. 복지TV 뉴스 이재현입니다.